우리나라나 세계 어디를 가든지 성이 존재합니다. 성을 짓고 그곳에서 이제 외부의 공격을 피하게 되죠. 여러분, 광양읍에도 광양읍성이 있었습니다. 자료를 찾아보니까요, 1413년 태종 13년에 쌓아집니다. 처음에는 나무성으로 쌓았어요. 그리고 1430년 세종대왕이 돌로 된 성으로 개축을 합니다. 둘레가 1812척이었어요. 한 척이 약 30cm니까 513m가 됩니다. 지금은 유실이 되었어요. 일제강점기 때 헐어버린 것으로 추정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보존되고 있는 더 오래된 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용강리 뒤에 있는 마로산, 용강리에 사시는 분들 마로산에 올라가시면 저렇게 동그라미 친 곳, 저기에 마로산성이 있고요. 별표 친 곳은 우리 교회입니다. 아마 산책 코스로 다녀오셨을 텐데요. 사진을 그 다음 사진 보시면 위에서 본 사진입니다. 저렇게 외형적으로 생겼고요. 그 다음 사진 보시면 성곽에 저렇게 이제 깃대도 꽂아 놓았습니다. 백제시대 때 만들어졌다고 그래요. 주 600년경에 만들었는데 둘레가 한 550m 정도 되고요. 그 외에 광양 불암산성, 광양 중흥산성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위기의 순간에는 평상시에서는 이 평평한 땅에서 일을 하다가 전쟁이 일어나거나 그때 저 산성으로 올라가는 거죠. 임진왜란 때 저 산성들이 그렇게 쓰여졌다고 합니다. 이스라엘 역시 수많은 외부의 공격들이 있었어요. 지형적으로 보면 사진을 보여주시면 한가운데 점 찍힌 곳이 이스라엘이고요. 위쪽으로는 유럽, 사진상 오른쪽으로는 아시아, 왼쪽으로는 아프리카가 있습니다. 저 대륙들의 중간에, 세 개의 대륙 중간에 딱 있으니까 여러 나라들이 그곳으로 지나가면서 이스라엘 땅을 밟고 갑니다. 그러니 얼마나 많은 전쟁이 있었겠어요. 주전 586년 남유다가 멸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되돌아올 것을 하나님께서 예언을 하십니다. 그 장면이 오늘 읽은 말씀이에요. 자, 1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아멘. 그 날에, 회복의 날에, 구원의 날에, 독립의 날을 의미합니다. 상처와 아픔, 그 고통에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그 날에 이 노래를 부르리라. 어떤 노래예요? 하나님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신다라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 땅을 지켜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멸망 이유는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떠나서 눈에 보이는 애굽을 더 의지하게 됩니다.
그들이 나라가 멸망하고 다시 70년 만에 돌아와 나라를 세울 때에 세상의 강력한 나라가 우리를 보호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십니다. 하나님만이 이 땅에 성벽과 외벽으로 쌓아주셔서 철저하게 막아주십니다 라는 그 진리를 깨닫고 노래하게 된다라는 거지요. 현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물론 군사력과 경제력이 필요합니다. 필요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될 수 없다라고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키실 때 이 나라와 민족은 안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6.25를 경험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전쟁이 얼마나 참혹하고 비참한지. 영화에서는 전쟁을 아름답게 꾸미기도 합니다. 드라마틱하게 만들기도 해요. 그러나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죠. 북한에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남한으로 피난 내려오신 분들은 더더욱 북한과 사회주의를 싫어하실 겁니다. 또한 기독교 역시 많은 핍박을 받았지요. 교회가 불타고 많은 목사님들이 순교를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은 이 공산주의를, 사회주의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땅에서 고통받고 있는 모든 국민들, 얼마나 러시아가 밉고 전쟁이 싫겠습니까? 또한 무섭고 두렵고 떨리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군사력을 강화하고 경제력을 키워야 한다. 네, 맞는 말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완전히 맞지는 않습니다. 아무리 견고한 성읍, 아무리 견고한 나라이고 경제력과 군사력이 탁월하다 할지라도 인간이 쌓아올린 그 번영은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습니다. 가장 견고한 성읍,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는 나라임을 오늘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나라예요. 자, 그래서 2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의로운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입니다. 믿음으로 의로워지는 나라예요. 그래서 신의를 지키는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을 신, 옳을 의를 사용하시는 거죠. 그 하나님의 나라를 마음문 활짝 열고 받아들이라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인정하고 신뢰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는 부귀영화의 나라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17장 20절과 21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나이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아멘.
바리새인들이 질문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합니까? 그들 생각에는요, 하나님의 나라가 다윗 왕국처럼 임할 것이라 기대를 했어요. 메시아가 오면 다윗의 그 영화로움, 다윗의 강력한 군사력을 가지고 로마를 누르고 정치적인 승리를 이룰 것이다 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언제 그 나라가 옵니까? 라고 묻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야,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단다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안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보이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고 우리를 통해서 그 보이지 않는 나라가 확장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번영이 필요합니다. 카리스마 있는 능력의 대통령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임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이 친히 다스리시는 그 나라의 백성이 바로 우리가 됩니다. 물론 우리는 대한민국의 국민으로 살아갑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의 자격은요, 생명이 있는 동안만이에요. 이 땅에 있는 동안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요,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우리가 가야 할 그 나라, 영원 속에 거하시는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나라의, 그 크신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지키시는 나라 안에 있으니 우리 안에 무슨 근심이 있겠어요? 여러분, 마음 문을 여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 심령을 채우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슴에 새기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주시겠다는 약속이 있어요. 자, 3절 같이 볼게요. 3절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의 나라를 가진 자를 심지가 견고한 사람, 이렇게 표현합니다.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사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평강하도록, 평강하도록 지키시겠다. 하나님께서 평강을 부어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아까 지도에 보셨지만 이스라엘이 세계의 대륙 한가운데 있습니다. 수많은 나라들이 그 나라를 짓밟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이스라엘은 평화를 늘 갈망합니다. 그래서 만나서 인사할 때도 샬롬 샬롬합니다. 지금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여러분, 얼마나 그들 안에 평화를 향한 간절한 마음이 있으면 그러하겠어요. 지금도 여전히 주변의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바라보고 어떻게 해서든 이 나라를 누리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평화를 향한 소망은 12절에도 등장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베푸시오리니 주께서 우리의 모든 일도 우리를 위하여 이루심이니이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위하여 평강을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이 평강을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거죠. 평강, 평화, 화평 비슷한 단어들이지요. 이것이 우리에게 임할 때 우리의 마음이요, 정말 위로를 받고 평안할 수 있습니다. 근심, 걱정, 갈등, 염려, 두려움, 부정적인 단어들이지요. 이러한 것들이 사라질 때 우리의 마음에 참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이 평화는요, 인간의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결코 아니에요. 사단은 우리가 평안한 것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 이 평화를 깨뜨리려고 애를 쓰고요, 가정을 파괴하고요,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을 일으킵니다. 지금 사탄이 푸틴의 마음을 요동치게 하여서 우크라이나를 공격하고 우크라이나가 폐허가 되어갑니다. 어린아이들이 죽고 비무장한 국민들 역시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곳에는요, 평화가 없어요. 평화가 없습니다. 자신들의 보금자리가 다 무너지고 깨어진 상황이지요. 또한 강원도와 경상도에 일어난 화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합니다. 그곳 역시 평화가 없습니다. 전쟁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직장 속에서, 교회 안에 사단은 끊임없이 평화를 깨뜨리려고 애를 씁니다. 그러나 이 사탄을 하나님이 가만두시지 않으시지요. 로마서 16장 20절입니다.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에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평강의 하나님, 평강을 주시는 하나님, 평강 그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사단을 우리의 발 아래 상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무기로 사단을 누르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사단을 누르셨습니다. 사단이 볼 때는 그것을 자신의 패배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사단을 발로 누르시는 가장 결정적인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승리로 말미암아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 이 어려운 시대에, 이 위기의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이겠어요? 자, 4절입니다. 4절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아멘. 하나님만을 신뢰하라.
영원히 신뢰하라. 그 하나님만이 영원한 반석이시다 라고 말씀하세요. 3절과 4절을 연결하면요, 심지가 견고한 그 사람, 그 사람은 우리에게 평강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사람에게 때로는 평강과 때로는 환난도 있고 때로는 어려움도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에 모진 비바람이 불을 때가 있지요. 태풍이 불 때가 있어요. 태풍이 지나가고 잠잠할 때 산에 오르면, 서산에도 오르면 이 나무들 중에 가지가 꺾여 있는 애들이 있어요. 하지만 뿌리채 뽑힌 애들은 거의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산에 있는 나무들은 뿌리가 깊게 내리고 있죠. 깊게 내리고 있습니다. 심지가 견고합니다. 그래서 가지는 좀 부러질지언정 이것이 뿌리채 뽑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가로수에 있는 나무들은 뿌리채 뽑히지요. 심지가 견고하지 않기 때문에, 그 뿌리가 깊이 내려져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욥처럼 고난을 받을 수 있어요. 생각지도 못한 환난을 받을 수도 있어요. 몸이 아프고 재산을 잃고 심지어 자녀들이 아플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영원히 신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단이요, 하나님께 이런 제안을 했어요. 욥기 1장 9절에서 11절입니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에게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이 악한 사탄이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간질하는 거예요. 욥과 하나님 사이를 이간질하는 거예요. 욥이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지를 아세요? 하나님이 복 주셔서 그래요. 하나님께서 울타리가 되어 주셔서 그래요. 그의 소유물이 넘치게 하셔서 그래요. 만약에 그것들 다 소유물 쳐보세요. 욥이 하나님 욕할걸요? 욕하면서 떠날걸요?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 출석을 하고 예배를 드려요. 사단이 이러는 거죠. 하나님 코로나로 한번 쳐보세요. 두려워서 벌벌 떨고 아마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을걸요? 재산 한번 빼앗아 보세요. 하나님 욕하면서 떠날걸요? 여러분, 사단이 이런 말 할 때 우리는 기분이 나빠야 돼요. 이런 나쁜 사탄을 봤나 하면서 화를 내셔야 돼요. 그런데 사탄이 의외로 우리의 연약함을 아는 거죠.
이러한 어려움이 있을 때에 하나님을 떠날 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재물이, 권력이, 성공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지 않습니다. 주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요. 사단의 계략입니다. 그것에 집착하게 만들고 그것으로 아둥바둥하며 살게 만드는 사단의 유혹입니다. 여러분, 심지가 견고한 사람은 그러한 환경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만 묵묵히 바라보며 영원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때로는 속상한 일이 있어요. 억울한 일도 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욥과 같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의 뿌리를 깊이 내리는 그 사람, 우리의 중심 속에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그 사람, 그 사람을 향해서요 하나님은 기대하세요. 욥처럼. 욥을 향한 하나님의 기대가 욥기 1장 8절에 있어요. 우리 함께 볼게요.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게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하세요. 사탄, 너 욥을 정말 자세히 봤어? 정말 유심히 잘 관찰했어? 욥이야말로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 세상에 없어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인정받고 싶지 않으십니까? 광양제일교회 성도님들을 봐라. 그 사람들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들이야. 그런 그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없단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인정과 칭찬받으시는 우리 가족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세상에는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자기를 신뢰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어요. 세상에서 의지할 대상은 나밖에 없다, 내가 가진 재산밖에 없다 생각해서 내가 성공해야 되고 내가 높아져야 되고 내가 잘나야 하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치열하게 살아가요. 그런 사람들이 또 성공하는 모습을 보면 아, 맞는 것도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5절이에요. 5절 말씀. 높은 데 거주하는 자를 낮추시며 솟은 성을 헐어 땅에 엎으시되 진토에 미치게 하셨도다. 높은 곳에 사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낮추시겠다. 그곳에서 자기만의 화려한 성을 짓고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들을 낮추시겠다. 그래서 헐어버리시겠다 말씀하세요. 어쩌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아, 하나님 이상해, 하나님은 부자를 싫어하나 봐, 좋은 직업 가진 사람들을 싫어하나 봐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요. 하나님 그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대상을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성공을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의지하는 것, 그래서 함부로 자신의 생각대로 자신의 뜻대로 힘없고 작은 나라를 누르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낮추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낮추실까요? 자, 6절입니다. 발이 그것을 밟으리니 곧 빈궁한 자의 발과 곤핍한 자의 걸음이리로다. 발로 교만한 자들을 밟으시겠대요. 아, 좀 기분 나쁠 것 같죠, 밟히는 사람들은. 그런데 더 기분 나쁜 말씀이 다음에 있어요. 그 발을 봤더니 빈궁한 자의 발이고요, 곤핍한 자의 걸음입니다. 가진 자들이, 교만한 자들이 누르고 밟았던 그 사람들의 발이 결국에는 그들을 다시 밟을 거라는 거죠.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서 29절의 말씀이 그대로 반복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기 위해서 연약해 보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들어서 강하고 교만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부끄럽게 하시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교만한 사람들 싫어하실까요? 교만한 사람들은 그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들어갈 자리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제일 중요하고, 내가 제일 소중하고, 내가 제일 잘났고, 내가 가진 재물에 의지하는 그 사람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뿌리를 깊이 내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 피난민들을 세계가 돕고 있다라는 뉴스를 보셨을 거예요. 폴란드에서 생필품, 음식, 의료 여러 가지를 돕고 있습니다. 한 폴란드 시민이 이렇게 인터뷰를 했어요. 사진을 보시면 우크라이나는 우리 형제라 도와주어야 합니다. 폴란드가 그들을 돕는 최일선의 국가가 되어야 합니다. 라고 말했고요. 그 다음은 어린아이들이요. 폴란드 어린아이들이 다음 사진 보시면 성금을 들고 왔어요. 안 넘어가요? 네, 저 사진. 아이들이 저렇게 와서 기부하러 왔다는 거예요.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서. 여러분, 저 아이들이 가진 게 얼마나 되겠어요? 그런데 저렇게 모여진 작은 정성과 사랑이 모아져서 저 연약한 손길을 통해서 크신 러시아를, 큰 러시아를, 큰 땅 러시아를 하나님께서 누르시겠다라는 겁니다.
많은 기업들이 러시아에서 사업을 중단하겠다고 선언을 했어요. 기업 입장에서는 얼마나 큰 손해이겠습니까? 하지만 이 대열에 동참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많은 나라, 세계 모든 교회가 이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힘을 다해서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을 누가 이루어가고 계실까요? 이 놀라운 대열에 이끌고 가시는 보이지 않는 그 손은 하나님의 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손이 자신이 강하다고 자신이 힘이 있다고 착각하는 그 나라를 연약한 나라들과 수많은 백성들이 힘을 합하여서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만을 자랑하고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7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같이 봅니다. 시작. 의인의 길은 정직함이요 정직하신 주께서 의인의 첩경을 평탄하게 하시도다. 아멘. 의인의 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길은 때로는 울퉁불퉁한 길도 있고 때로는 장애물도 등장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길을 평탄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참 평안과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나라와 온 세계를 다스리심을 신뢰하며 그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을 영원히 신뢰하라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평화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와 온 세계에 하나님의 평화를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픔이 있고 눈물이 있고 상처가 있는 이 백성들 하나님께서 평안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 땅에 전쟁이 속히 멈추게 하여 주시옵소서. 화재로 고통받는 강원도와 경상도에 평화를 주시옵소서. 우리 제1의 가족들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평화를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함께 마음을 모아 말씀을 따라서 가정과 이 나라와 세상을 위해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평화의 하나님, 그 평강 주시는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을 의지하고 세상의 것을 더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평화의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우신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시고 참 평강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영원히 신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우크라이나 땅의 전쟁이 멈추게 하시고 저들의 눈물을 닦아 주시옵소서. 화재로 고통받는 강원도와 경상도에도 하나님께서 평화를 주시고 속히 모든 것들이 정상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제1의 가족들이 밟는 땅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